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향기 산약초 이상섭입니다. 자, 오늘도 어, 마지막으로 어, 미련이 남아서 어, 능이가 혹시나 해서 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고지는 팔백오십 고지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는 어, 들머리에는 이렇게 어, 야자수 어, 매트가 깔려져 있는데, 인도입니다. 인도, 인도인데 멧돼지, 멧돼지들이 이렇게 어, 지렁이를 파먹기 위해서 양쪽으로 다 디비놨습니다. 오늘 우리 세 분 어, 같이 어, 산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도 아직까지는 한, 한 시간 정도 더 올라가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잠시 후에 혹시나 어, 있을 모를 버섯 어, 찾아서 좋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가던 우리 심상우 사장님께서 더덕 대물을 발견했다 해서 와봤습니다. 어디 있어요, 더덕이? 아, 좋네요. 싹대가 세 개짜리네요. 그죠? 아, 이 대물 같은 예감이 옵니다.
빨간 게 어디 갔어?
그 줄기입니다.
그리고 와, 크다.
자, 천천히 한번 캐보세요.
야, 와, 또 크다.
아, 좋게 이십 년 넘을 것 같은 그런 대물 더덕입니다. 힘 좋습니다. 막 뽑습니다. 나무 떴습니다.
쌍대가 이거 두 개다.
아, 쌍대가 아니고, 어, 씨가 두 개 같이 아, 되는 것 같습니다. 발아가.
아, 이거 줄기가.
자, 더덕 두 개 자랑 한번 해보세요. 잘, 손이 그래 있으면 잘 안 보이지요? 손을 딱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지. 자, 대물 더덕입니다. 자, 계속 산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점심시간입니다. 자, 산에 다니면은 이런 맛으로 산행을 하고 산을 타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 인경씨가 김밥을 아주 맛있게 손수 쌓아 오셨습니다.
대추.
계속 우리 심상우 산대장님은 오늘 산에 와서 하루 종일 벌소리만 합니다. 정말 성질 같아서는 버리고 가고 싶은 그런 심정입니다.
자, 여기 니 먹고. 여기도 안 줘야 되겠다.
자, 방금 어, 채심한 더덕입니다. 아, 좋기 한 이십 년은 넘는 그런 어, 어, 대물 더덕입니다. 아, 이 정도 사이즈는 산행 중에도 사실 어, 만나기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
자, 오늘 좋은 더덕 하나 만났습니다. 자, 계속 산행을 하겠습니다. 자, 봉부치입니다.
이거 찍어야 되네.
열심히 뜯고 있습니다.
아, 뜯어.
자, 저 뒤에도 엄청 많습니다.
꽁지 있나 봐. 뜯어봐. 꽁지 귀하다.
자, 경북 북부 지역에는 올해는 능이, 송이는 어, 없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어, 그래 하시고 어, 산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어, 친구분들 산행하신다고 어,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